이번 주 대구 경북은 연일 이어지는 비 소식에 우산이 필수인데요. 주말에도 흐리고 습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금요일인 18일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대구와 포항 30도, 안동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가 내려도 기온이 높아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 습도까지 높아 불쾌지수도 함께 오르겠습니다. 19일 토요일입니다. 오전까지 비가 계속되겠고, 오후에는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지역별 낮 기온은 대구 31도, 포항 30도, 경주 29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올라 체감온도도 조금 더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20일 일요일은 비교적 맑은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면서 대구는 33도, 안동과 포항 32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한여름 더위에 대비한 건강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요즘 날씨 변화가 크고 습도도 높은 만큼 외출 전 기상정보 꼼꼼히 확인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금토일 날씨였습니다.